일단은 문명 연맹의 시대 1시즌 영웅 티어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제가 그냥 뭐 주관적인 기준으로 하는데, 일단 저는 뭐 여러 가지 뭐 랭크, 첫 번째로는 첫날 생산력 랭킹 1등 뭐 이런 것도 해봤고, 나중에 하는 뭐 정복자 이벤트 이런 것도 이제 공동 1등도 해봤고, 나름 그래도 좀 많이 잘했던 그런 유저라고 좀 밝히고요. 일단은 기준은요, PVP, 유저와의 전투를 좀 높게 칠 거고요. 그 이외에 뭐 여러 가지 뭐 운명 효과가 좋다든지, 뭐 칭호 효과가 좋다든지, 아니면 스킬 자체가 좋다든지, 그리고 은퇴로 얻는 스킬까지도 좀 좋다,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종합적인, 제가 봤을 때 이 영웅을 얻게 되면 나한테 득이 되는가 안 되는가, 요거를 중점적으로 좀 얘기를 드릴 겁니다. 기준에 따라서 사람이 어떻게 판단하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 기준은 그 정도, 전쟁, 그리고 뭐 이제 운명, 그리고 덱을 이제 잘 꾸며지게 만들 수 있는 시너지, 뭐 그리고 갈았을 때, 은퇴했을 때 좋은 이 스킬이 주어지는가, 요런 이제 복합적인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이제 영웅 하나씩 하나씩 올리면서 이 영웅은 이래서 좋고 이래서 안 좋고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릴 테니까 이걸 참고하시고 덱을 짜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신화 영웅이 있어요. 이 게임에는 신화, 핵심, 정예 요렇게 5성 영웅 중에서도 급이 나눠져 있습니다. 살라딘, 진시황, 잔다르크, 카이사르가 이제 신화 영웅인데요. 자, 요 중에서 저는 이제 왼쪽을 가장 좋은 영웅, 오른쪽을 좀 제일 나쁜 영웅으로 이제 좀 판단을 해볼게요. 제가 볼 때는요, 일단 덱의 파워를 가장 높게 만들어주는 것은 진시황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. 진시황이 이제 백기 몽영이랑 같이 세팅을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깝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진시황은 이제 통제형 영웅 조합이라서 약간 이 카이사르 조합에 약간 이제 상성을 좀 먹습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? 카이사르를 요 정도? 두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진시황 자체는 CC기에도 좋고, 뭐 아군의 어떤 버프도 좋고, 운명 자체도 너무 좋고. 그래서 진시황이 나오신다면 진짜 이 덱에서는, 이 영웅 중에서는 가장 좋지 않나, 뭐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카이사르. 카이사르는 이제 그 데미지를 받으면 힐을 하고 턴마다 또 힐을 하고 해가지고 힐량이 되게 높거든요. 이 게임은 다른 게임에서 비해서 좀 힐이 되게 좋아요. 원래 좀 피해를 받게 되면 사망자와 부상자 비율이 있을 텐데, 그 비율이 이 게임에서는 좀 압도적으로 이 부상자 비율이 높아서 받은 피해만큼 힐을 해버리면 돼요.
받은 피해만큼 힐을 해버려서 이제 계속 이제 유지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덱이 운영이 참 좋습니다. 그래서 레피두스 카이사르에다가 그 마르쿠스 딱 섞으면 운명 효과도 받으면서 정말 단단하면서도 강력한 덱이 만들어지거든요. 거기다가 다른 덱들에서는 진시황이 좀 좋을 수 있겠지만 이 두 개의 덱을 이제 비교하자면 카이사르 덱이 또 오히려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살짝 저는 이제 뭐 비슷비슷하지만 일단 뭐 카이사르 덱은 또 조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덱이든 다 약점은 있어요. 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. 저는 요 정도에 좀 두고 싶고요. 아, 그리고 살라딘입니다. 살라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콤보 영웅을 이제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영웅인데 이 영웅도 굉장히 좋습니다. 치명타가 터지면 돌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치명타 확률도 올려주고 그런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군이 첫 턴에도 데미지를 엄청나게 우겨 넣을 수 있는 핵폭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덱 추천에도 보면 살라딘이랑 진시황이랑 섞어가지고 길가메시가 들어가서 그렇게 조합하는 덱이 좀 있더라고요. 그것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좀 그거 너무 too much하지 않나 싶은 생각도 좀 들어요. 덱을 할 거면 저 같으면 이제 진시황 백기 몽영 나누고 살라딘에다가 길가메시에다가 뭐 하나를 넣는다면은 뭐 빅토리아를 넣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덱을 좀 나눠서 여러 가지로 좀 나눠서 쓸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아무튼 되게 좋습니다. 다만 이제 이 살라딘이 들어가는 콤보 덱은 문제가 뭐냐면 기선제압이라는 아주 하드 카운터 오프닝 스킬이 문제입니다. 적군 3명 중 2명에게 90% 확률로 3턴 동안 무장해제를 걸어버리는 스킬이죠. 그 스킬 자체도 이제 구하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웬만한 사람이면 이제 계백 장군을 뽑아가지고 그걸 통해서 기선제압을 만들기 때문에 확실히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좀 티어를 낮게 뒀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 얘가 살라딘이 앞쪽으로 갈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해요. 굉장히 강력합니다. 하지만 그런 일이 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길가메시나 이제 빅토리아가 그 평정이라는 칭호 효과를 통해서 1턴에만 무장해제 면역을 50% 받기 때문에 그 정도가 나은데 일단 기선제압이 너무 구하기 쉽다는 점이 좀 이제 저는 그나마 세 번째로 둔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으로 이제 잔다르크입니다. 지금 액티브 덱이 제가 볼 때는 조금 힘을 못 쓰는 이유가 액티브 덱에는 좀 효과가 좀 미미해요. 다른 이제 뭐 그 반대편에 있는 이제 돌격 덱, 돌격 콤보 덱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런 게임에 돌격이라는 효과가 없거든요. 연속 공격이라는 효과만 있지만 돌격이라는 효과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이제 이 버스트 딜이 더 증폭되기 더 좋은데 이 잔다르크가 이제 액티브 덱의 어떤 좀 희망이라 볼 수 있는데 지금 갖춰진 어떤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는 액티브 뭐 발동 확률을 높여준다든지 요런 좀 부가적인 혜택들을 주는 스킬이라든지 영웅들이 좀 더 필요할 것이라 생각이 좀 들어요.
좀 뭔가 시너지를 올려주는 영웅들이 좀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, 아무튼 그래도 신화 영웅답게 잔다르크가 있다면 또 좋은 액티브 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잔다 못 뽑으면 접으라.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누가 <laughs> 어떻게 그런 이유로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, 잔다르크는 오히려 뽑으면 뽑을수록 좀 머리가 아파질 수 있습니다. 잔다르크는 좀 그래요. 이게 몽염이 있잖아요. 몽염은 핵심 영웅입니다만 그래도 웬만큼 가금하시는 분들은 한 번은 뽑거든요, 몽염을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혜택으로 인해서 이제 확정 뽑기를 할 때도 몽염을 많이 이제 뽑으실 거고, 그래서 이제 기선제압과 전역봉쇄라는 이제 하드 카운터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쉽진 않아요. 이거를 뽑았다고 해서 쉽진 않습니다. 쉽진 않은 상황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물론 좋거든요. 액티브 덱의 한 줄기 희망이에요, 진짜. 이 잔다르크를 얻게 되면은 카이사르 덱에 대한 좀 대체가 좀 가능합니다. 대처가 카운터죠, 어느 정도. 이제 살라딘이나 잔다르크가 이 카이사르 덱 상대로는 좀 카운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럼에도 잔다르크는 좀 비주류라고 생각해요. 어찌됐든 간에. 좀 뭔가 상대에게 너무 이제 카운터를 많이 맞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전역 봉쇄 있는 덱 상대로는 그냥 힘든 거예요. 어찌됐든 간에. 물론 자기 자신이 이제 전역 봉쇄와 기선제압을 들고 서로서로 3턴은 쉬자 이런 느낌으로 갈 수는 있긴 하지만, 그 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risky한 거거든요. 보시면 이제 진시황이 들어가는 덱에서는 백기 같은 경우가 오프닝 스킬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카운터를 못 하거든요. 오프닝 스킬은. 그나마 카운터하는 게 만사무사 같은 경우가 이제 쇠약을 걸어가지고 데미지를 못 주게 만드는 건데, 뭐 그것도 이제 액티브 스킬이기도 해가지고 진시황 상대는 또 힘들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카이사르 같은 경우에도 레피두스가 또 오프닝 스킬이라서 얘를 막기보다는 이제 힐을 못하게 만들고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잔다르크가 어느 정도 그 윌리엄 윌리스랑 같이 해가지고 이제 힐을 못하게 해서 치료금지로 해서 할 수 있는데, 이게 좀 이제 상성이긴 하죠. 그럼에도 이 덱은 좀 여러 덱에 좀 카운터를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전 요 정도로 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액티브 덱에 잔다르크까지 했고요.